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위에 국민이를 좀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자, 근데 주말인데 일요일이에요. 지금 주말인데 저쪽에서는 공사가 한창이고 여기서는 매니아분들이 지금 이렇게 하고 계셔요. 이렇게 하고 계시니까 제가 여기서 우리 국민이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예쁜 아이들이 있는지. 자, 요런 아이들 구성해서 넣었는데 되게 잘 맞췄으니까 10세트 딱 있어요. 딱 있는데 10세트 정도 있는데 정말 예쁘게 맞췄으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면 되겠죠. 세트는 무조건 6만원입니다. 자, 구성이 10개, 9개에서 10개 정도 들어갔고요. 가격은 다 비슷하게 맞췄으니까 거의 특가 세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가격을 정말 저렴하게 맞췄어요. 자, 요거 보시면, 자, 이렇게 세트로 갑니다. 1번입니다. 자, 이거 파인로즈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불그스름한 아이, 빨간 아이, 파인로즈 하나 들어가 있고, 레드콘도 이렇게 있어요. 자, 레드콘 예쁘죠? 수영도 아니 수영이요. 모양도 엄청 예쁘고 입장도 이렇게 탁탁. 국민이도 상당히 매력 있는 거 아시죠? 지금 환풍기 소리가 있는데 지금 매니아분들이 여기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말소리를 좀 크게 할게요. 환풍기 소리 조금만 양해해 주시고, 어쩔 수 없어요. 여기는 국민이 다 같이 쓰는 keeping장이라서 환풍기 소리가 좀 클 수밖에 없어요. 자, 파인로즈 이렇게 있고 상당히 예쁘죠? 사이즈들도 다 좋아요. 이렇게 예쁜 아이 하나 있고, 자, 여기 이거 레드콘입니다. 레드콘 예쁜 아이도 하나 있고, 세트 정말 저렴하게 맞췄으니까 그냥 마음에 드시면 하시면 돼요. 정말 저렴하게 저희가 매장 여기 어느 정도 옮기는데 물건 아이 좀 예쁜 아이들 좀 남아 있어서 빼드릴라 그러는 거니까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하시면 되겠죠. 레드콘. 요거는 레드탑입니다. 자, 레드탑 빨갛게 이렇게 착착 올라와서 레드탑인가? 요렇게 레드탑이라는 아이 하나 들어있고, 요거는 뭐냐, 라우렌시스랍니다. 이거 요렇게 keeping장이 있어서 그런지 상당히 예쁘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정도, 아홉에서 열, 십, 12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밑에도 이렇게 다다다다 있거든요. 받으셔가지고 예쁘게 키워보시면 좋겠죠. 요렇게 라우렌시스 플로리디티 군생입니다. 자, 얘는 군생인 애가 있고 아닌 애가 있어요. 요렇게 빨갛게 예쁘게 잘 든 아이 또 하나. 그리고 아가보이데스금 자, 금도 어느 정도 들어있고요. 자, 요런 애 아가보이데스금, 그리고 홍예. 제가 저번에 상당히 예쁘다고 했던 홍예네요. 자, 2두짜리로 이렇게 있습니다. 홍예 예쁜 아이. 얘도 빨갛게 물이 드나봐요. 점점 크면서. 지금도 약간 불구스름한 기가 날 것 같은데 상당히 예쁘네요. 그리고 아라베스크도 요렇게 빨갛게 되어 있는 아이, 아라베스크입니다. 아라베스크 예쁘죠? 얘는 폴리스카이 요렇게 큰 아이 해갖고 이렇게 세트 맞췄는데 이거 6만원입니다. 6만원. 정말 저렴하게 가요. 자, 고르시다 보면 늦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저렴하게 세트로 맞췄으니까 거의 제가 생각에는 절반 정도 되는 느낌인데, 절반 이하일 수도 있고 절반 정도 되는 느낌인데 정말 저렴하게 맞췄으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9개 해가지고 가격은 6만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방울복랑금도 금 잘 든 아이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것까지. 자, 2번. 자, 파인로즈 똑같이 레드콘 들어있고요. 그리고 얘는 아까와는 좀 다르게 덴트라잼이 들어있네요. 덴트라잼. 요렇게 예쁜 덴트라잼 상당히 예쁘죠? 자, 레드콘도 다시 보여드리고 예쁘게 건강한 아이들 위에 keeping장에서 잘 크고 있었어요. 자, 파인로즈 예쁜 아이죠. 이것도 요런 아이. 파인로즈 이거는 좀 바꿀게요. 자, 옆쪽에 입장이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예쁜 아이 2두짜리로 골랐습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 파인로즈, 레드콘, 라우렌시스, 아니, 덴트라잼 들어가 있고, 여기에 샤비아나 트러플스, 아까 옆에 세트랑은 좀 다르죠. 샤비아나 트러플스 조금씩 세트가 다를 수 있어요. 자, 다를 수 있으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하시면 되고요. 여기 라우렌시스 이렇게 들어가고요. 아가보이데스금, 자, 이렇게 금 조금씩 들어가 있는 아이들, 라우렌시스도 이렇게 있고. 자, 여기 몇 두야 이건? 1, 2, 3, 4, 5, 6, 7, 7두 이상 되네요. 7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라우렌시스. 그리고 똑같이 홍예 하나 들어가요. 홍예 진짜 예쁘죠. 저는 홍예 같은 스타일도 좋은 것 같아요. 홍예 이것도 상당히 예쁩니다. 홍예, 폴리스카이. 자, 폴리스카이 요런 아이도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아라베스크랍니다. 아라베스크 이름 다 멋있어요. <laughs> 신기하게 이름 잘 지으셔가지고. 아라베스크. 자, 홍예, 폴리스카이, 아라베스크, 라우렌시스, 아가보이데스금, 샤비아나 트러플스, 파인로즈, 레드콘, 덴트라잼까지 해가지고 이것도 6만원입니다. 6만원. 요렇게 자, 세트 마쳤고요. 3번. 3번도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파인로즈, 레드콘, 덴트라잼, 아가보이데스금, 라우렌시스, 샤비아나 트러플스, 홍예, 플로리디티, 군생. 아니 왜 이게 플로리디티야? 이거 폴리스카인데? 이건 이름 다시 쓰는 걸로 하고 폴리스카입니다. 자, 아라베스크까지 해가지고, 자, 요런 아이 파인로즈 빨갛고 예쁘죠? 요런 아이 하나. 레드콘, 이 아이가 레드콘이랍니다. 똑같이 빨갛네요. 자, 요런 아이 덴트라잼. 덴트라잼. 와, 상당히 다 건강한 것 같아요. keeping장에서 지금 해가 정말 센데 잘 이제 광합성하고 애들이 이쁘게 자란 것 같죠? 요렇게 일단 3개 들어가고, 샤비아나 트러플스, 샤비아나 트러플스. 자, 이거는 약간 입장 이거 정리하면 상당히 예쁘던데, 약간 예전에 그 마디바 입장처럼 짜글짜글합니다. 신기하게 생겼어요. 치마 같은 아이. 샤비아나 트러플스, 라우렌시스. 자, 얘는 군생이라서, 상당히 군생이라서, 자, 이렇게 많이 있고, 아가보이데스 금까지. 금 여기 있고 안에 금 잘 들었죠. 요런 아이 상당히 커요. 제가 지금 센치를 다 재드리진 않는데 어우, 상당히 큰 아이들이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홍예. 자, 얘는 2두짜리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하나. 얘는 폴리스카이. 이름이 폴리스카이입니다. 폴리스카이. 자, 이렇게 폴리스카이도 하나 있고, 아라베스크, 빨간 아라베스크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자, 다시 파인로즈, 레드콘, 덴트라잼, 아가보이데스금, 라우렌시스, 샤비아나 트러플스, 홍해, 폴리스카이, 아라베스크까지 해가지고 9개 해가지고 얘도 6만원입니다. 오늘 세트 1번부터 10번까지 다 6만원이고요. 마지막에 방울복랑금까지 있으니까 그것까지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4번. 얘는 세트 구성이 좀 다른가? 똑같은데? 앞에 거랑, 아, 좀 다르네요. 얘는 레드탑이 들어갔어요, 대신. 자, 레드탑이 하나 들어갔고 똑같이 9개고, 파인로즈, 레드콘, 레드탑, 덴트라잼, 샤비아나 트러플스, 아가보이데스, 아라베스크, 라우렌시스, 폴리스카이까지. 자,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파인로즈 2두짜리 작은 아이 하나 달렸고요. 여기 이렇게 있고, 자, 요런 아이 이렇게. 그리고 레드콘, 레드콘도 이렇게 있어요. 자, 요렇게 예쁜 레드콘까지. 레드탑 하나, 둘, 3, 3두짜리네요. 요렇게 예쁜 레드탑. 얘도 짜글짜글하게 이렇게 엮인 게 상당히 예쁘네요. 요런 아이. 그리고 덴트라잼 4두짜리네요. 딱 봐도 와, 이렇게 예쁘게 자랐어요. 정말 예쁘죠? 자, 국민이 keeping장에서 상당히 예쁘게 자랐습니다. 자, 그리고 샤비아나 트러플스, 샤비아나 트러플스 있으니까 요런 아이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라우렌시스. 자, 라우렌시스.
자, 그리고 폴리스카이, 폴리스카이, 아라베스크, 아라베스크 상당히 예쁘죠 이거. 자, 아가보이데스 얘도 상당히 예뻐요. 금 들었고요, 안에 이렇게 금줄이 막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4번 파인로즈, 레드콘, 레드탑, 덴트라잼, 샤비아나 트러플스, 라우렌시스, 아가보이데스, 아라베스크, 폴리스카이까지 해가지고 9개 해가지고 이것도 6만원입니다. 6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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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개 6만원이면 만원도 안 되는 거예요. 하나꼴로 만원도 안 되고 막 7,000원? 7,000원 꼴이네요 대충. 요렇게 정말 저렴하게 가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겠죠. 그 다음에 5번 파인로즈, 레드콘, 덴트라찜, 홍해, 케라리언, 아라베스크, 폴리스카이, 라우렌시스. 자, 요거는 8개네요. 8개인데 금액이 비슷한 아이들끼리, 그러니까 저희가 어느 정도 비슷하게 다 맞췄는데 개수는 좀 모자랄 수 있어요. 어떤 아이가 하나가 비싸거나 더 비싸거나 그런 게 있어서 이 아이는 좀 다른 애들이랑 다르게 케라리언이 들어갔네요. 케라리언이 들어갔으니까 이거 잘 보시고, 얘가 아마 가격대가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요렇게 해가지고 파인로즈 2두짜리 상당히 예쁘죠? 개수가 작다고 안 좋은 게 아니에요. 자, 다 저희가 가격대 맞춰서 이렇게 어느 정도 비슷하게 맞추는 거니까 잘 보시고 하시면 되겠죠. 레드콘, 덴트라찜, 덴트라찜, 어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개, 여섯 개짜리, 6두짜리 케라리언, 얘도 상당히 예쁘죠. 케라리언도 상당히 예뻐요. 요렇게 착착착 엮여가지고, 자, 물이 안에 이렇게 잘 이렇게 예쁜 아이, 홍해까지 있고요. 요렇게 하나, 자, 요런 아이, 그리고 아라베스크, 자, 빨갛게 예쁜 아이, 요런 아이 하나, 또 폴리스카이, 자, 폴리스카이, 자, 뭐 하나하나 설명 안 드려도 다 예쁜 거 아시죠? 자, 폴리스카이 제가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빨갛네요. 참, 막 끝이 엄청 빨갛고 예뻐요. 라우렌시스 상당하죠. 얘도 아까부터 봤는데 이거 얼굴 수가 엄청 많아요. 정리해서 딱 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5번도 파인로즈, 레드콘, 덴트라찜, 홍해, 케라리언, 아라베스크, 폴리스카이, 라우렌시스까지 해가지고 요것도 6만원입니다. 6만원. 자, 요렇게 해서 6만원, 6만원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6번. 자, 요 아이도 6만원. 자, 파인로즈 하나 들어가고요. 레드콘 하나 들어가고, 레드탑 들어가고, 자, 건강한 아이입니다. 다 뭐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있겠어요. 다 건강한 아이인데. 샤비아나 트러플스. 자, 이거는 딱 봐도 4두로 딱 보이네요. 자, 이렇게 샤비아나 트러플스도 큰 아이 하나 들어가고, 아가보이데스금 하나 들어가고. 자, 금 잘 들었죠? 안에까지 금 잘 든 아이랑 아라베스크, 이렇게 아라베스크 빨간 아이까지 있어요. 아유, 환풍기 바람이 센데 지금 어쩔 수 없어요. 제가 목소리를 좀 더 크게 할게요. 홍해까지. 자, 홍해, 이거 홍해입니다. 자, 폴리스카이. 자, 오늘 좀 빨리 보여드려야겠다. 폴리스카이까지 이렇게 있고. 자, 덴트라잼. 이것도 1, 2, 3, 4두로 덴트라잼 상당히 예쁜 아이죠. 요런 아이 하나 해갖고 이렇게 파인로즈부터 레드콘, 레드탑, 샤비아나 트러플스, 아가보이데스금, 라우렌시스, 덴트라잼, 폴리스카이, 홍해까지 해가지고 이것도 9개 구성해가지고 6만원입니다. 6만원. 6만원. 9개짜리는 6만원 해도 개당 7,000원도 안 되는 꼴이고, 8개에도 6만원 하면은 6, 9, 54, 9,000원 꼴. 아니, 7,000원? 7,000원, 8개. 아, 뭐야, 저거 왜 헷갈려. 8, 8, 8,000원 정도 하는 거네요. 자, 8,000원 정도 하는. 근데 개수를 하나 모자르다고 안 좋게 맞춘 게 아니고 다육이마다 개개인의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저희가 이렇게 다 비슷한 선에 맞춰 갖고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8개짜리도 있고 9개짜리도 있어요. 자, 그러니까 잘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죠. 그리고 7번 이것도 아가보이데스 있고, 얘는 플로리디티 군생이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샤비아나 트러플스도 있고 아라베스크 있고. 자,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 파인로즈 2두짜리 하나 있습니다. 파인로즈 2두짜리 하나 있고, 이렇게 예쁜 아이 불도 잘 들고, 자, 레드콘도 이렇게 건강하게 예쁘게 잘 자란 아이, 사이즈도 좋고요. 요런 아이 하나, 레드탑도 하나 들어가 있고, 플로리디티 군생. 자, 여기 국민이 키우시는 분들 많으신데, 여기 왜냐면 keeping장이기 때문에 정말 예쁘게 키우셔요. 정말 예쁘게 키우시는데, 자, 이런 거 받으셔가지고 베란다에서 한번 멋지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아가보이데스 금 어느 정도 잘 들었습니다. 이 아이도. 와. 자, 이게 이제는 국민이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금은 금입니다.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아라베스크 이렇게 빨간 아이. 자, 폴리스카이 이것도 예쁘죠? 이거 상당히 입장이 동글동글하고, 아이고, 이런 아이가 있어요. 상당히 예뻐요. 자, 샤비아나 트러플스 5두인가요? 이거 4두인가요? 안에까지 요렇게 이쁜 아이 하나. 홍해도 있습니다. 이렇게 2두로 예쁘게 잘 있는 아이. 자, 해가지고 요렇게 해갖고 7번 6만원입니다. 6만원. 자, 이제 3세트밖에 안 남았어요. 3세트밖에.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드렸는데, 자, 8, 9, 10은 어떨까요? 조금 다른 아이가 들어가 있는 것도 있네요. 자, 1번부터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아유, 상당히 예뻐요. 지금 햇빛도 잘 들어가지고 얘들 물 잘 들겠어요. 자, 8번. 8번은 조금 다를 거 없이 그냥 9개 앞에 보여드렸던 아이랑 좀 비슷한 게 있고, 어? 그러네요, 그러네요. 자, 근데 이제 9번 조금 다르고 10번도 비슷하네요. 자, 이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파인로즈 들어가 있고요. 빨간 아이 파인로즈 들어가 있고, 자, 레드콘 들어가 있고, 이렇게 예쁜 레드콘 들어가 있고, 레드탑 들어가 있고, 이거 레드탑입니다. 레드탑 예쁘죠? 레드탑 하나 더 있고, 반대쪽에도 하나 더 있나? 아니다, 2두짜리네요. 자, 라우렌시스. 와, 가운데 하나 피고 그냥 막 사이드로 이렇게 둘렀어요. 애들이 이렇게 하나하나하나하나 막 둘른 아이, 요렇게 둘른 아이 해가지고 라우렌시스도 하나. 아가보이데스금. 자, 아가보이데스금 금 잘 들었고요. 안쪽에 아가보이데스금, 플로리디티 군생이에요. 군생. 이 아이도 예쁘죠? 군생으로 된 아이 플로리디티. 그리고 케라리언. 케라리언도 이쁘죠? 요렇게 예쁜 아이 케라리언. 그리고 폴리스카이. 폴리스카이도 이쁘네요. 이렇게 예쁜 아이. 아라베스크. 자, 아라베스크 이렇게 빨갛고 예쁜 아이까지 해가지고, 자, 이것도 파인로즈 레드콘, 레드탑, 플로리디티, 아가보이데스금, 라우렌시스, 케라리언, 폴리스카이, 아라베스크까지 해가지고 9개에 6만원입니다. 자, 이거 6만원에 가는 거 정말 특가예요. 오늘 국민이 이거 잘 보시고 없으신 분들 하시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국민이 세트로 드리고 싶으신 분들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정말 저렴하게 구성했으니까 이참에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겠죠. 여기서 뭐 하나 바꿔드리거나 그럴 수가 없어요. 저희가 수량에 맞게 해드리기 때문에 이 세트 작업에서는 바꿔드릴 수가 없어요. 바꿔달라 하셔도 제가 그거는 해드릴 수가 없어요. 죄송해요. 그거는 제가 어쩔 수 없어요. 자, 어떤 거 있는데 바꿔주세요. 이런 거를 하나하나 해드리게 되면 제 세트 구성이 망쳐지고 이게 어긋나니까 그거는 해드릴 수 없고, 자, 그거는 해드릴 수 없고, 웬만하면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 하시면 그냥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해드리고 싶은데 맞추다 보니까 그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자, 9번 파인로즈 레드콘. 자, 저게 이름이 뭐더라? 저거는 로슈라리아입니다. 로슈라리아. 잠시만요.
로슈라리아, 그리고 아가보이데스금, 레드탑, 그리고 덴트라잼, 폴리스카이, 아라베스크, 홍해까지 해가지고 보여드릴 건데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파인로즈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빨갛게 생긴 파인로즈 하나, 그리고 레드콘, 자꾸 봐서 저도 이름 외우겠어요. 레드콘. 자, 이렇게 로슈라리아, 이거 진짜 특이하게 생겼어요. 짜글짜글 약간 털도 이렇게 있고 안에 잘 보면 이렇게 털 같은 것도 있어요. 자, 이것도 예쁘니까 한번 해보시고, 로슈라리아, 덴트라잼, 덴트라잼도 레드탑, 레드탑 이거는 1두짜리인가 2두, 3두, 3두짜리네요. 3두짜리 옆에 이렇게 2두가 또 있어요. 3두짜리 아가보이데스금 홍해 2두짜리 요렇게 있고, 아라베스크 요거는 금인가? 그죠? 특이하네. 금 들은 것 같은데 아라베스크 금인가 이건? 요런 아이도 하나 있네요. 요쪽에 이거 완전 금 같은데. 자, 폴리스카이 이거 2두입니다. 안에 분지됐어요. 자, 요렇게 된 아이 해갖고 9번도 6만원, 다 6만원입니다. 자, 6만원에 한번 드릴 테니까 해보셔도 좋겠죠. 요렇게 예쁜 아이 6만원. 10번 마지막 파인로즈, 레드콘, 레드탑, 덴트라잼, 플로리디티, 라우렌시스, 아가보이데스금, 아라베스크, 케라리언까지 해가지고 이거는 10개에 6만원. 9개에 6만원. 자, 9개 6만원이에요. 이것도. 자, 요렇게 예쁜 아이들 들어가 있고, 잠시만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아까 8개 세트 거기에 다른 게 홍해가 걔는 들어있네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자, 파인로즈 1두, 2두 상당히 예쁘죠? 자, 레드콘. 자, 이것도 상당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레드탑 1두, 2두, 3두에다가 여기 꽃대는 아닌 것 같고 여기 또 이렇게 짜글짜글 나죠. 자, 레드탑 라우렌시스, 아이고 1, 2, 3, 4, 5, 6 6개가 얼굴이 다 커요. 자, 요렇게 라우렌시스, 그리고 플로리디티 1, 2, 2두짜리, 1두, 2두짜리. 자, 이렇게 플로리디티 군생 있고요. 덴트라잼 1, 2, 3, 4, 4두, 4두짜리 이렇게 덴트라잼까지. 그리고 아가보이데스가 금 이렇게 살살 들어와 있어요. 요렇게 아가보이데스 금도 하나 있고. 자, 요걸 아라베스크입니다. 아라베스크 빨갛게 예쁘게 잘 든 아이. 자, 아라베스크 케라리언까지. 자, 가격대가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케라리언은, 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도, 자, 요거는 요렇게 해가지고 10번 6만원입니다. 자, 6만원. 자, 오늘 이렇게 세트 10개 보여드렸는데, 자, 제가 웬만하면 국민이 좋아하시거나 다육이를 정말 사랑하시면 하나씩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세트를 잘 준비했으니까 저렴하게 50% 정도 세일한다고 보시면 돼요. 정확하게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제가 세트를 잘 맞췄으니까 누나랑 같이 맞췄어요. 저희 누나가 이거 잘 하거든요. 그래갖고 누나가 맞춰주고 저는 이렇게 이름표 쓰고 옆에서 이렇게 얘기 듣고 이렇게 준비했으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겠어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는 저기 방울복랑금 보여드릴 건데, 금이 조금 신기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방울복랑금입니다. 자, 방울복랑금인데 금이 상당히 잘 들었어요. 그래서 보여드리는 건데, 이거 지금 이렇게 예쁜 아이들, 건강한 아이들이죠. 뿌리까지 있어요. 뿌리까지 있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좋은 거는 좋은 거 골라서 가겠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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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방울복랑금 애들 이파리 최대한 안 떨어지게 포장할 테니까, 와, 이게 개수로만 20개, 알맹이가 20개는 넘겠죠. 요런 아이도 있고, 작은 아이들도 상당히 예쁘죠. 작은 아이들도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예쁘게 금이 상당히 잘 들었어요. 좀 특이하죠. 일반 방울복랑금 보던 거랑 색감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방울복랑금 예쁜 아이. 자, 이거 무조건 10,000원입니다. 어떤 애가 가든 한 뿌리에 10,000원, 10,000원에 가겠습니다. 좋은 아이들로 골라서 갈게요. 이렇게 튼실한 아이도 있으니까 요런 아이도 있고, 요런 아이도, 작은 아이도 좀 있고. 자, 이거 최대한 좋은 아이로 골라서 갈 테니까, 주문이 좀 밀리면 좀 큰 아이 못 가고 좀 중간 사이즈 가도 중간 사이즈들도 이렇게 좋고 예쁘니까 해보셔도 좋겠죠. 방울복랑금 가정에서도 잘 자라신다는 분이 있고, 반면 뭐 좀 키우기 힘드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연락 주시면 제가 이모한테 여쭤보고 집에서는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한번 여쭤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방울복랑금 이거 개당 10,000원입니다. 10,000원. 자, 10,000원이니까 뭐 다른 거 주문하시면서 아이고, 여러 개 주문하셔야 되나? 자, 일단은 10,000원이어도 이거 한 개만 주문하셔도 택배비가 4,000원이 붙어요. 자, 그러니까 잘 생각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좋겠고, 물론 막 여러 개 사시고 이러셔가지고 택배비 절약하시는 게 좋겠지만, 이거는 개당 10,000원이기 때문에 많이 구입하라고는 무작정 그럴 수가 없으니까. 자, 요렇게 예쁜 아이, 자, 제가 이것도 판매해 보겠습니다. 자, 큰 사이즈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좋은 사이즈들로 웬만하면 갈 테니까 너무 서운해하시지 마시고, 그래도 예쁜 아이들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 자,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금 상당히 잘 들었습니다. 자, 요렇게 예쁜 아이, 튼실한 아이, 뿌리까지 있어요. 뿌리까지 있으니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국민이 다 올려드렸는데, 자, 요렇게 예쁜 방울복랑금까지 한번 해보시고, 아니 금이 아니라 국민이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산다육이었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은지네다육 하우스 어마어마하게 크게 지어지고 있어요. 잘 지어졌습니다. 자, 문제없이 잘 지어지고 있고, 이제 테이블도 다 이렇게 라인 맞춰서 다 해놨어요. 자, 그래서 은지네 다육에서 keeping 하시는 분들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더 좋은 환경에서 하실 것 같으니까. 그리고 <laughs> 지금 옆에 보면은, 자, 이거 제가 얼굴을 비출 순 없어서 그러는데, 자, 이렇게 네 분이서, 여기 다섯 분이서, 자, 여기 노을 사장님까지 오셔가지고 매니아분들이랑 다 이렇게 흙을 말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laughs> 잠깐만, 예, 얼굴 안 나오게. 자, V.
이모는 나와도 돼.
아, 그래? 요렇게 지금 말고 있는데 저도 보니까 흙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자, 흙이 좀 다른데 제가 그냥 딱 육안상으로 <laughs> 이 그때 흙 구하러 다녔던 그 흙이잖아.
비싼 것만 다 들어갔다. 응.
상토는, 그지? 근데 약간 흙이 다릅니다. 자, 아무래도 좋은 하우스에 지금 다시 들어오면서 흙을 다시 하는데 새로운 비법으로 또 하시는 것 같죠? 좋은 금으로, 아니 좋은 금흙으로. 자, 이거 맞췄으니까 이렇게 여기에 이제 다육이들 들어와 갖고 심어가지고. 어떤가요?
그러니까 먹어보면서 맛을 봐야지.
아이, 안돼. <laughs> 어?
응? 그럼 금맛이 난다고.
아유, 안돼, 안돼. 요렇게.
야, 영상 찍는 사람이 맛을 보는 거지.
안돼, 안돼.
야, 금팥 사장이 맛보는 게 아니야.
어차피 애들이 딱 먹어보고 잘 자라면 좋은 거지.
야, 네가 먹어봐야 딱 맛있다 그래야 애들이 맛있는 거지.
에이. <laughs> 노을 사장님 드셔보셨다네.
노을 사장이 먹어봤어요? 달달해요?
달달하대요. 금들도 이거 좋아하겠죠? 다육이들도. 자, 그러니까 여기다가 지금 영상 찍는 지금이 일요일인데 다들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데 저는 영상 찍고 도망갈 겁니다. <laughs> 자, 저는 도망갈 거고, 야, 이렇게
유리 없이 말이야, 이모를 놔두고.
아이, 안 돼. 자, 요렇게 흙 열심히 말고 있으니까 빨리빨리 말아가지고 다음 주부터는 여기 공사한데 여기 뭐야 하우스에 이제 다육이들이 몇 팀씩 이렇게 들어오겠죠. 자, 매니아분들 거 몇 팀씩 들어올 테니까 저희 안전하게 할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 공사 안전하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은지네다육 화이팅이고, 어제 맞다, 어제 영상에 제가 재테크 이모, 그 이모가 지금 이렇게 일 열심히 하시니까 보시면 이렇게 일 열심히 하셔요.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우산다육에서 이제 재테크 영상이 조금씩 올라갈 거예요. 많이는 아니고 이거 이사 기간 동안에는 제가 이모 도와드리느라고 한번 올라갈 테니까 계속 영상 지켜봐 주시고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은 열심히 안 하고 도망갈 거예요. 자, <laughs> 자, 그러니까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랑이다.
감사합니다. 은지네다육 우산다육이었습니다.